안녕하세요. 인싸이클 장희입니다. 오늘은 팬텀Q SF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팬텀Q는 삼천리 전기자전거인데요. 20인치 접이형 전기자전거입니다. 작년에 첫 출시되어 고객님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올해 팬텀Q와 더불어 지금 보시는 팬텀Q SF도 같이 출시되어서 많은 사랑을 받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팬텀Q SF는 일반 팬텀Q와는 다르게 앞에 서스펜션 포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요철이나 지면으로부터의 충격을 잘 흡수해 주기 때문에 승차감이 더욱더 일반 팬텀 Q보다는 좋습니다. 팬텀Q SF는 한번 충전으로 최대 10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파스 1단계로 100km 주행이 가능하고요. 스로틀로는 45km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까이 가서 좀 더 보면 지금 LCD 계기판이 있는데요. 이렇게 올리면 숫자가 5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낮추면 숫자가 0까지 내려갑니다. 요거는 파스 단계를, 어시스트 단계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LCD 계기판은 총 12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주행 거리, 주행 시간, 총탄 거리, 최대 속도, 평균 속도, 배터리 잔량, 탄 시간, 그런 다양한 정보가 12가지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별도로 속도계를 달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없었던 기능인데 올해 팬텀Q와 팬텀Q SF는 스로틀 레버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 페달 어시스트 시스템으로 주행도 가능하고요. 요 스로틀 레버를 움직이면서 주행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작년과 동일하게 이제 유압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마노 유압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제동력이 우수하고요. 또 제동 브레이크 센서가 달려 있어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모터로 가는 전원을 순간 차단함으로써 제동력을 높여줬고요. 또 브레이크와 모터의 충돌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시켜서 모터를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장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급스러운 안장이 장착이 됐습니다. 방수도 되고요. 방수. 그리고 전립선 이렇게 홀이 있어가지고 자극을 덜 주고요. 또 폭도 좀 넓은 편이라 엉덩이를 편안하게 받쳐줘서 안장통이 좀 적을 걸로 예상됩니다. 보통들 이렇게 안장 많이 바꾸시는데 또 안장 같은 건 좋은 거를 잘 안 놓아주는데 팬텀Q 안장, 팬텀Q SF 안장은 굉장히 좋은 안장을 장착해 줬습니다. 팬텀Q는 지금 21.5kg 무게입니다. 허용 신장이 155cm라고 그 매뉴얼에는 나오는데 꼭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은 실제 매장에 가셔서 한번 착석을 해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체형에 따라서 같은 155cm라 그래도 또 남성이나 여성에 따라서 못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매장에 가서 꼭 한번 착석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알루미늄 제품이고요. 배터리 용량은 10.4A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이 109만원인데요. 그 할인가는 103만 5천원입니다. 제가 한번 폴딩 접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들을 먼저 한번 접고요. 여기 허리 쪽을 접기 전에 스탠드를 접고 페달을 이렇게 앞으로 한 다음에 접으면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접힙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자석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앞바퀴와 뒷바퀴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는 거를 이 자석이 잡아줍니다. 접었을 때 느낌은 이거고요. 제가 참고로 키가 179입니다. 무게가 21.5kg이라 남성분들은 그게 크게 부담 없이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 차량에 넣을 수도 있고요. 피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허리를 피시고요. 스탠드를 세워놓고 핸들을 피면 핀 모습입니다. 어렵지 않고요. 아까 말한 대로 서스펜션이 달려 있습니다. 근데 서스펜션 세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타사에 비슷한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굉장히 세게 세팅이 돼 있어서 체중이 좀 가벼우신 분들은 사실 이게 잘 작동을 안 해서 서스펜션 포크를 타고 있는 그 이점을 못 느낍니다. 근데 삼천리 팬텀Q SF는 굉장히 세팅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 봐도 낭창낭창 거리는 그런 느낌이 덜 하거든요. 근데 초보분들은 이제 그런 거를 잘 모르시는데 이 서스펜션 포크는 굉장히 좀 강해야 돼요. 이게 휘청휘청거리거나 낭창낭창거리면 운행에 별로 좋은 느낌을 안 주거든요. 근데 팬텀Q는 굉장히 짱짱하면서도 서스펜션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세팅이 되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인 보통 70km대 80km 가까이 되시는, 제가 이제 80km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이 타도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합니다. 예, 요런 거를 좀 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차로 치면 늘 엔진하고 최고 속도, 마력 이런 것만 보시는데, 그거 못지않게 어떤 그런 엔진을 또 어떤 조향장치니 제동장치니 어떤 미션이니 이런 것들이 자동차로 치면 이제 섀시라고 하는데 거기에 장착이 되잖아요. 전기 자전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본이 되는 이 자전거가 좋아야 전기 장치가 제 기능을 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기 자전거도 자전거다. 그리고 그 자전거는 삼천리 자전거가 사실은 국내 1위입니다. 가장 역사도 깊고 어떤 이런 마무리나 어떤 이런 세팅이나 이런 걸 보면 역시 오래된 회사구나, 어떤 수많은 그런 피드백이 있는 회사구나라는 거를 저희가 느낍니다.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실구매가 103만 5천원에 파스 1단계로 100km 주행이 가능하고 어떤 서스펜션 포크가 달린 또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린 어떤 타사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저는 팬텀Q SF 당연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브레이크도 시마노 정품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앞에 서스펜션 포크, 요 크라운 부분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쇠가 아닌 요 크라운이라고 하는 요 부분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어떤 이런 접히는 부분도 굉장히 짱짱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칼라는 다크 그린 칼라와 메탈릭 블루 두 가지 칼라가 있습니다. 팬텀Q SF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